어. 기다려줘, 기다려봐. 오지마, 오지마. 왔다. 됐어. 어, 친구. 오지마. 오. 뒤로 가주네. 오. 또. 자. 하면서 떠나네. 나중에 보자. 아, 그 해골도 보고 싶다, 갑자기. 해골 안 나타나나? 뭐 거의 끝을 향해 다가온 것 같긴 한데. 뭐야? 어, 뭐야? 아직도 포기를 못한 거야? 이야기가 시작되는 건가? 그쵸? 뭐야? 뭐야, 갑자기? 이런 캐릭터였어? 알피스래. 야, 너 뭐야? 뭐야? 된 거야? 나 잘 안 죽였는데? 또 와. 아, 그, 그, 그 인형 죽여서 그런 건가? 나 할게. 나. 오, 오, 뭐야? 초록색이 뭐야? 영웅이래. 아. 뭐야? 아, 이런 거야? 오케이. 살려줘. 어, 잠깐. 도전하기 뭐야? <laughs> 안 돼.
계란 도발했나? 살려달라고? 도전하기. 애송이. 어, 어, 뭐야? 어려웠다고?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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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해라고. 형해. 어? 안 남아? 오케이. 오! 잠깐만, 살려줘. 오, 뭐야, 얘. 살려달라고. 어, 어. 와우. 진짜 죽는 거겠지, 그러면. 그게 싫어. 서심이야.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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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 되고 싶어. 나 공격 멈출 때까지 하겠네. 어, 저. 어휴. 살려줘. 어, 예, 예, 예. 예. 아, 예. 어. 알페스? 와. 대박인데? 아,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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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 이? 내가 부셔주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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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와, 대박. 아. 어, 어려워. 사람이 없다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 알겠어. 사람이 없다고, 이제?
어, 다 먹었어. 오케이. 그럼 이제, 오케이. 아직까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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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 아. 이게 안 포기해. 한번 망한, 한번 얽히니까 계속 얽히네. 나는 도발을 해야겠어요. 도전하기. 오케이, 일로와. 어, 쉽네. 예? 음. 그쵸. 하, 하, 하. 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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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이제 애원을 해야겠어요. 살려달라고. 어. 애원을 해야죠. 좋아. 그냥 끝이라고? 오, 예. 오케이. 빨간색이 됐어요. 애원하고. 어? 어, 죽어버렸네. 와, 십이원 깎였어. 어, 어, 야, 어, 다행이다. 맞을 뻔했다, 와. 하나, 둘, 셋, 넷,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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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언다인. 제발 좀. 그만 좀 때려줘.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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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려줘. 그만하니. 니가 포기라고. 니가 포기해. 아, 예. 어, 야, 어. 살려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좀, 좀 살려줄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여기지, 여기서. 애원하기. 애원 해야 돼. 살려달라고. 오케이. 노란색 공지도 알겠고. 하나, 둘, 셋, 넷. 어우, 다 했다. 어우. 아, 노란색 힘들다. 노란색 힘들어. 응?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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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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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지금 당장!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하나. 하나 같은데, 슬슬. 오. 빨라져. 안 돼. 오, 됐다, 됐다. 되게 예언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으아, 빨리 죽으라고. 아, 꼬맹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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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이? 어, 다 맞았어. 자. 일단 없다고? 날 미워하는 거야? 어? 너 나한테 안 오네? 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 아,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됐어. 끝날 때 됐어, 이제 슬슬. 나이스, 좋아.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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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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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끝날 때 됐어. 말 없어 보니까 지금. 말이 없죠, 지금. 될 것 같은데. 말이 없거든요, 지금. 오. 야야야야, 미안, 미안. 어, 야, 오. 살려줄래? 말이 없어, 지금 얘가. 어야.
말이 없는데? 어, 잠깐만. 아, 됐다. 아, 살았다, 살았다. 어, 나 될 것 같아. 말이 없지? 살려주지? 어, 야. 아, 잠깐만. 답이 좀. 아, 대화는 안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빵. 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아. 도망가지. 숨어, 숨어, 숨어. 웰컴. 응. 도망가지. 가는 길을 막지 마라. 어이. 아니, 저랑 어떻게 지금. 어, 자. 샌즈, 도와줘. 어? 안녕히 계세요. 아, 자지 말라고. 어이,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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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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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뭐야, 왜, 왜? 왜 정수기지? 없이 너무 뜨거워. 쓰러진다, 여기서. 아, 여기서 쓰러지면 안 되지. 어, 물 갖다 줘야지. 예. 그냥 마셔. 예. 혓바닥 밟은 것 같은데, 방금? 얼굴에 물 뿌리는데? 옷을, 갑옷을 벗으렴. 뭐야? 응? 어? 왜 말이 없어? 그냥 가네? 오빠! 어디 가는 거야? 어, 샌즈 어디 갔어? Welcome to hot. 아, 한랜드. 어디였지? 여긴 또 얼음이고 물이야.
언다인. 그래서 평화롭게 끝났네. 평화롭게 끝났어. 웰컴. 어느 곳으로 가보고요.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없었는데? 오케이케이케이. 아니, 내가 떠다줘야 돼? 자, 물 줬는데 왜? 어, 부었대. 갔다고? 버릴까, 계속? 아, 운동이 만들어졌대. 마실래? 버려. 갔다 오면은? 오, 세상이다. 자, 미안해. 언다인 있지? 어? 뭐야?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 어? 리버맨? 리버맨? 상관, 상관없지. 하면 죽을 것 같아. 하면은 되돌아올 수 없을 것 같아. 여긴, 여긴 뭐야? 스포트라이트인데? 까꿍? 당신인가? 여긴 뭐야? 아, 못 올라가네. 뭐야? 할아버지! 당신은 누구인가? 어? 어? 뭐야? 원래? 아, 안녕. 알피스 박사야. 아스고님을 만드는 밭드는 뭐야? 어? 그래? 나지? 도와줘 빨리. 어? 사실 음 메타톤이라는 이름의 로봇? 근데 날뛰는 거 아니지?
어, 아니, 이런 이 자식이 뭐야? 이런. 야, 이게 달라는 거야? 이 말이여. 어? 어? 이름, 어. 잠깐만. 왔다. 왔다. 지금 왔다. 티비쇼. 어, 티비쇼네. 게임쇼. 뭐야? 박수. 간단해요. 규칙은 하나뿐입니다. 올바른 답을 말하거나 거나. 아, 이게, 이게 살인기기였어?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살펴볼까? 와. 이런 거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정답을 말하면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더 많은 문제가 있겠죠. 역시 <laughs> 그런 그렇지. 실수가 계속된다. 아, 당신을 위한 멋진 상입니다. 왕의 품님은 무엇일까요? 아스고 드리무어. 유명한 답변입니다. 물어볼까? 아, 어, 이러자. 로봇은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요? 독과 마법. 아, 얘는 쉽네. 보이는 건 규칙 위반이야? 뭐죠? 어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열어? 아, 안 돼. 어려운 걸 문제 내고 있어. 항아리 안에는 몇 마리의 파리가 있을까? 어, 잠깐만. 오! 도망갈 수 있나? 영역 게임? 괴물은 무엇일까요? 프로깃. 어? 메타톤인가? 뭐지? 아닌데? 이런가 입 맞춰볼래요? 당연하지. 또 간단한 문제. 아예 예. 마지막이다. 대박 문제 하나. 대박 문제. 어?
뭐야? 이게 왜 이래? 뭐야? 뭐야? 아, 수고. 예. 더 드림이. 어, 어떻게 된 거야? 한 거야? 뭐야? 땄어. 안녕. 잘가. 장난 없었다, 진짜. 와. 야, 저런 걸, 저런 걸 왜 만들었어? 이거 무릎 안 된 것 같아. 뭐야? 야. 어? 어? 어, 문자 되고, 물건 보관도 되고, 열쇠고리다가, 오. 헤헤, 헤헤. 뭐야? 톡톡 다름질하는 노란 발. 가볼까? 와우. 알피씨 작업대. 프로깃, 아, 프로깃. 핫. 저장을 해볼고요. 자, 해볼까? 오, 대박. 오. 전화를 거면서 왜 전화번호 준 거야? 오케이, 나왔어. 어? 어? 그걸 못 봤다고? 넌 계속 받지 않으면서 왜 만 하는 거야? 아, 어? 여기서?
에, 에, 뭐야. 에, 오. 정리해줄게. 어, 아니, 저. 아야. 어. 미안해. 안아줄까? 어, 네. 어여요. 됐어. 이 모바일 전화해라고? 아, 전화할 거라고? 니가? 뭐가 있었는데? 올라오면 뭐가 있죠? 마그마방. 뭐야? 얘가 나타, 어, 츤데레 플레인? 이 뭐야? 그래 보이지만 사실 몰래 당신을 좋아하는지도? 폭격기야, 폭격기. 야, 야. 야, 이거 어떻게 해? 에, 인간? 여기 안 오네? 아니, 오네. 추억하기? 어, 올라오면서 또 안 올라오네. 살려줘. 아, 또 이거야. 도망가야지. 네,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아, 이런 거야? 도착인가? 오, 손쉽게 도착. 가져가지. 어? 이, 어? 아, 잠깐만. 가? 에이. 에이, 나 안 가, 안 가, 안 간다고, 안 간다고. 그만 내보내. 아, 저, 그만 내보내라고. 자, 가고. 왼쪽으로 갈게, 왼쪽으로. 뭐야? 할 거야? 나다. 이런.
어떻게 나가라고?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아, 여기다. Yes. 이게 뭐야? 눌러. 됐어. 쉽구만. 아. 아. 이상한 사진 보내고 있어. 뭐야? 오른쪽과 왼쪽에 퍼즐을 풀어야 열려. 오케이. 오른쪽 하는 게 먼저다고? 오른쪽. 오른쪽 먼저! 그렇지.